하나님의 뜻대로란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하지만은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살고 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내가 이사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또 직장 생활을 내가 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여기서 직장 생활을 옮겨야 되는 건지 안 옮겨야 되는 것인지, 하나님의 개념을 몰라서 그저 우왕좌왕 방황합니다. 우리는 아주 지극히 작은 문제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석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라고 해서 했어. 잘 될 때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러고, 안 될 때는 어떻게 돼요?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고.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안 돼도 우리는 어떻게 돼요? 잘못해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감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뜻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그 계획하시고 성취하시고 또 증거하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 그분은 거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첫째의 큰 뜻이라고 했습니다. 곧 그 뜻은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하늘에 앉히시고 그 하늘 보좌에 앉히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아직 부활이 있기 전에 세상에 나타난 것은 곧 뭐예요? 마귀를 멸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사 하나님의 그를 살리셔서 하늘에 앉히시고 이제는 완전히 하늘을 그가 만왕의 왕으로서 다스리는 것처럼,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이 본래 창조의 목적부터 하나님의 아들을 후사로 세우신 그 뜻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늘에서 그 아들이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하신 같이 이제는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창조의 목적부터 하나님의 아들을 후사로 세우신 뜻이 다 이루어 하늘에서 그 아들의 보좌에 앉으셔서 그걸 통치하신 같이 이제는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부터 23절에 보면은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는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멘.
아멘.
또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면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랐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아멘.
우리는 과거에 마귀에 속했던 자였고 우리의 신분이었습니다. 마귀에 속했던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를 잡은 자, 곧 마귀를 따랐습니다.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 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11장 1, 2절에 보면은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향하여 열심을 낸다 했습니다. 마치 순전한 처녀를 신랑 되신 그리스도에게 중매함이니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자 또 하시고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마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아버지도 그 아들을 살리사 그 보좌에 앉히시려고 그토록 아버지께 사모하셨고 또 그 아들로 아버지 뜻대로 겸손하여 순종하심으로 죽으신 후에 아버지께서 그를 살리셔서 아버지 뜻대로 그 보좌에 오르시는 것이 그 아들의 간절한 소원이었고 또 아버지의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이 그렇게 마침내 이루어진 것처럼 또한 우리에게도 주님의 뜻을 정말로 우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구하라 그랬죠. 구하면 주시리라. 뭐를 주시라 그랬어요? 성령을 주시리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주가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는 자 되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 안에 두시려고 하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아버지의 소원은 아들은 그 아들을 자기 안에 그 다음에 또 자기가 아들 안에 들어가 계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그 뜻이었던 것처럼 또한 예수님도 예수가 우리 안에 우리를 또한 자기 안에 두려고 하는 것처럼 간절한 소원을 우리가 이해하고 우리가 그 뜻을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직 믿지 않는 그들에게 우리도 또 열심으로 구원하여 그들을 믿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그들 속에 이루어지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며 또한 예수님께서 전도하러 이 땅에 왔다. 그러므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왜요? 성령으로 임의대로 하지 말고 말할 것과 이룰 것을 또한 진리로 이끌림 당할 수 있도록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어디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실 때 네 모친이 왔다, 네 형제들이 왔다 그랬을 때 뭐라 했어요? 누구든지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라야 내 모친이며 내 형제라고 그랬어요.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면은 나와 상관이 없는 자로다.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뜻이 그들 속에 뭐예요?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 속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은 그 모든 말씀은 성경의 39권과 27권의 모든 66권의 그 모든 말씀이 거룩이에요. 거룩하고 뭐 거룩, 거룩. 뭐 조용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거룩한 게 아니라 거룩은 없어요, 이 세상에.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 27권, 39권과 27권 속에 그 말씀이 거룩한 거예요. 이 땅에 거룩함은 없어요. 거룩이 뭐라 그랬어요? 거룩은 구별된 거. 하나님만. 예, 거룩한 하나님의 뜻은 거룩. 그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라고 했어요. 한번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 한번 찾아봅시다. 시작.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리는 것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니라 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마귀로부터 또 분리되고 불신앙으로부터 분리된 거룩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뭐예요? 의에 이르고 의에 이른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칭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말미암아 성령을 주셔서 성도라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별된 그 분리했다는 말이 거룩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 1장 15절 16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한 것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고 또 하나님의 그 일을 이 땅에서 성취하시고 그 성취하신 일들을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또 이 땅에 오셔서 그 성취하신 말씀 그대로 예수께서 하신 그 일을 보고 또 우리로 믿게 하시고 또 예수께서 하늘에 올라가심으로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예, 먼저 보는 이제 11조에 관한 그런 말씀도 했는데 마태복음이죠. 23장 23절에 보면 11조는 곧 말라기서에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표라. 다른 부분으로 가지만은 그래서 11조에 대해서 의와 인가시는 버렸도다. 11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 11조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11조는 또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예, 잠시 말씀을 벗어났는데 그래서 11조는 꼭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드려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한 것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믿는 자들에게 표적을 따르는 말씀을 마가복음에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녀된 권세가 우리들에게 분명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끗함을 입었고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룩하지 아니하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본질상 우리는 누구의 자녀였었어요? 진노의 자녀, 마귀의 자녀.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불행하고 저주 아래 있었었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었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의 복음을 통해서 진리가 우리 속에 들어와 보니 복음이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거듭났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뜻이 믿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그들 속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간의 의지를 주셨습니다. 의지를 주셨는데 신명기 30장 보면은 신명기 30장 15절 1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19절 20절 또 한번 읽읍시다. 시작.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게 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생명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줬으니 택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의지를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의지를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생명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줬으니 화를 줬으니 택하라. 의지를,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 앞에 선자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 말씀 안에 있으면은 뭐를 주신다고요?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해서 뭐를 택하라고요? 생명을 택하라는 거예요. 의지를 세워, 우리 자유의지. 그러나 생명을 택하지 아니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유혹으로 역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버리운 자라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건 뭐예요? 내어버려 두는 것입니다. 사람이 미워하는 거는 어떻게 돼요? 안 됐으면, 끝까지 저거 안 됐으면. 그런 심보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내어버려 두는 것입니다. 돼지가 어떻게 돼요? 주인이 돼지에게 먹을 것을 자꾸만 줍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저녁도 줍니다. 아주 돼지가 살이 퉁퉁하게 찌죠. 왜 어떻게? 주인이 나중에 어떻게 돼? 잡아먹으려고. 그런 것 같이랑 유혹으로 역사하고 잘 되고 있다 해서 뭐 부족함이 없으면 그냥 내어버려 주는 거예요. 그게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정말 어렵고 힘들고 고난 속에 있고 괴롭더라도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붙어있는 자는 생명과 누구를 살리기 위해서, 너와 내 자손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의지를 세워서 택하라는 거야. 네가 택하라는 거야. 세워서 생명과 복과 저주와 화를 네 앞에 줬으니 택하라. 자유의지를 주셔서 하나님은 신사적이신 분이시에요. 하나님은 너가 나를 안 믿어? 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죽을래? 이렇게 할 수 없으시는 분이냐고요. 그죠? 다 하실 수 있는 분인데 하나님 절대 그렇지 아니하신 분이에요. 신사적인 분이죠. 생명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줬으니 택하라. 너와 너의 자손이 살기를 위해 살려면은 생명을 택하라. 분명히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씀이 아니라 아멘. 예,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진 것을 그 임무를 우리들에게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교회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자녀들에게, 내 자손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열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아까 21절서부터 23절에 말씀한 것 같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 예수는 아버지 안에, 그 아버지 안에란 것을 이해하시죠, 여러분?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루어지는 여러분과 저가 또한 자손을 통해서 의지를 세워서 날마다 또 하나님 앞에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갈등이 있어요, 내 속에. 사도 바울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육신의 것과 또 생명의 것이 두 갈래가 항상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자들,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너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해서 생명을 택하신 그 말씀 안에서 끝까지 하늘의 소망을 가지시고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그 하나님 보좌에 예수 그리스도가 앉으셔서 또 성령께서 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